자본주의에서 은행이 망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기업이 망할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충격을 남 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있었던 사건이죠. 미국 은행 파산 사태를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행동해야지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아, 미국에서 십육 위 은행이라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지난 삼월에 파산했습니다. 전 세계가 깜짝 놀랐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사태가 어느 정도 예견되었다고 보는 시각도 있는데요. 아, 왜냐하면 미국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거의 제로금리에서 오 퍼센트 수준까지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렸기 때문에 어디 한 군데가 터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시각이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결과적으로 이렇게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게 된다면 경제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기준금리 인상 기조 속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은행이 왜 망하게 된 것인가 라는 점을 간단하게 살펴봐야겠는데요. 어, 은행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돈 그 자체를 사업의 대상으로 삼고 있죠. 돈을 맡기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은행에 맡기고 은행은 이자를 줍니다. 그리고 돈을 빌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은행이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죠. 이 이자의 차이만큼을 은행이 수익으로 가져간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은행은 그런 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쉽게 돈을 버는 존재라고 우리에게 흔히 인식되고는 하죠. 하지만 은행이 이렇게 쉽게 돈을 버는 만큼 은행에게 부과된 의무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이 갑자기 돈을 가져가겠다라고 하면 은행은 즉시 돈을 꺼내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 반대로 돈을 빌려준 사람이 은행에 돈을 갚겠다고 선언한다면 은행은 일반적으로 그 돈을 받아주고 대출을 청산해 줍니다. 아, 반대로 은행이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돈을 빌린 사람한테 찾아가서 갑자기 돈을 내놓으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사람의 대출의 만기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아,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찾으려는 사람만 많고 돈을 갚으려는 사람이나 맡기는 사람이 없다면 은행은 일시적으로 자금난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은행도 충분히 파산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사태는 현실에서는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카르텔을 형성해서 은행을 작정하고 망가뜨리겠다라고 다짐하지 않는 이상 갑자기 한꺼번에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찾으러 올 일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는 금액과 아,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의 만기가 되어서 돈을 갚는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은행의 사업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설령 이러한 밸런스가 일시적으로 깨진다 하더라도 어, 그에 대비해서 은행이 충당금을 쌓아놓고 있으면 그만이죠.
하지만 지금의 실리콘밸리 은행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상황이 달랐는데요. 어, 왜냐하면 은행에 돈을 맡기려는 사람만 많고 돈을 빌리려는 사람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특성에 기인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실리콘밸리에서 회사를 창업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투자를 받았는데 은행에서는 이 돈을 쓸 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은행에게는 최후의 수단이 하나 있었죠. 그것은 바로 미국 정부가 발행한 미 국채였습니다. 아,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미 국채를 사고 있었기 때문에 은행은 얼마든지 사람들의 예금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은 미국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가파르게 올리기 시작하면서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회사들의 자금 사정이 궁해졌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사람들은 은행에서 돈을 많이 인출해 가기 시작하고, 두 번째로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니까 채권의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아, 그렇다면 은행은 가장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믿고 있었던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면서 아, 돈이 점점 말라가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어, 이러한 사태를 견디다 못해 결국에 실리콘밸리 은행이 지금처럼 파산한 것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은행의 파산은 뱅크런이라는 용어로 일반적인 기업의 파산과는 다르게 부르고 있는데요. 그것은 자본주의에서 은행이 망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기업이 망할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충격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일단 은행은 돈 자체를 다루는 업종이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맡긴 무수한 사람들, 그리고 은행에 돈을 빌려간 많은 사람들 또한 같이 고통받아야 할 처지에 놓일 뿐더러 이 은행과 별개로 다른 은행들까지도 신용을 의심받게 되면서 뱅크런이 전염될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경제 시스템 자체가 붕괴되면서 어마어마한 여파를 남길 수 있게 되죠. 당연히 경제 정책을 관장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 뱅크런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싶은 것이 당연한 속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뱅크런이 일어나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던 사태 중 하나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글로벌 금융위기의 원인은 굉장히 복잡하긴 합니다만 근본적인 원인을 보자면 집값이 계속해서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고 담보대출을 너무 쉽게 해준 것이 하나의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리만 브라더스라는 굉장히 큰 투자은행이 파산하고 연이어서 다른 금융기관들도 파산하는 파국적인 사태를 맞이하게 되죠. 이번에도 이러한 리만 브라더스 파산 같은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인데요. 어, 실제로 크레딧 스위스를 비롯해서 세계 여러 은행들이 실리콘밸리 은행의 뒤를 이어서 위기에 빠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시작된 지 두 달 정도 지난 현재 시점에서 보자면 대부분의 은행들은 다른 은행에 인수되거나 하는 방식으로 위기를 어떻게든 헤쳐나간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현재까지 안심할 단계는 아닌 것이 어, 위기가 약간 진정되었다고 생각하자마자 각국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또다시 인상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인상기조가 지속된다면 언제든지 또 다른 금융기관이 위기에 빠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시차를 두고 여러 금융기관들이 파산한 전례가 있었죠. 이러한 점에서 저는 최근의 위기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보고 조심스럽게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일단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투자 상품은 바로 채권이고요. 아까 실리콘밸리 은행이 채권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망했다는 소식을 들려드린 바와 같이 현재 채권의 가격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입니다. 당연히 채권이라는 것은 안정적인 수익을 결국 약속해 준다는 속성을 살펴봤을 때 가격이 내려간 채권이 있다면 우리가 투자하고 싶어지는 것이 당연한 이치가 될 수 있겠죠. 만약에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내리고자 하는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기존 채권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더더욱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물론 기준금리를 꼭 내린다는 보장은 없고요. 오히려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수도 있죠. 어, 이렇게 된다면 저의 개인적인 예측으로는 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비슷한 사태가 재현이 되면서 경제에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경우에는 채권보다는 주식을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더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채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신이 가진 채권이 오히려 헤징 수단이 되었다고 생각할 여지도 있는 것이겠죠. 물론 이러한 비관적인 예측이 맞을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그보다 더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를 말씀드리자면 기준금리를 연준에서 내리기 시작하면서 채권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지만 그보다 더 빠르게 주식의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결국에 낙관론자가 웃는 게임이기 때문에 주식과 채권을 적절하게 나누어 가지고 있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최근에 있었던 은행 파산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